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대선 정국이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말이죠. 지금 허은아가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개혁정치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준석은 반드시 이기겠다고 얘기했는데요. 허은아가 관심을 갖는 것은 다른 것은 아니고 사실 이준석 때문이죠. 저도 허은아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또 관심을 갖는 것은 이준석 때문입니다. 이준석이가 개혁신당을 지금 터전으로 해서 당대표를 했죠. 그리고 나서 허은아가 당대표를 했는데 허은아의 당대표를 어쨌든 간에 직무정지시킨 사람이 이준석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허은아는 허은아대로 억울한 거죠. 개혁신당을 같이 차렸는데 공동주인인데 이준석이가 사실상 허은아를 몰아내고 자기 사당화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허은아는 이렇게 공당을 갖다가 사당으로 만드는 이준석의 저런 정치 행태를 그대로 둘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런 구태 정치를 타파해야 된다. 진짜 개혁 정치를 보여주기 위해서 탈당을 했고 그리고 대선 출마를 하게 됐다. 이준석 이기는 것은 물론이고 그 이상의 성과도 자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일단은 이준석을 이기겠다는 겁니다. 자, 허은아가 그러면 이준석을 이길 가능성이 있는가? 그건 모르겠습니다. 해봐야 알겠죠. 하지만 이와 같은 이준석 잡기에 나섰기 때문에 이준석이로서는 상당히 부담을 안게 됐다. 개혁신당에서 나왔습니다. 무소속으로 출마하겠다는 겁니다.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허은아 전 대표죠. 이번 선거에서 이준석 후보를 반드시 이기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예, 허은아는 말이죠. 2020년 제21대 총선에서 국민의힘 비례대표로 당선이 돼서 의정활동을 시작했죠. 그리고 2024년 가야 할 길이고 부끄럽지 않은 길이기에 가보려고 한다면서 탈당을 선언했습니다. 허은아는 당시 비례대표였기에 탈당을 하면서 의원직까지 잃었습니다. 이후 개혁신당 창당준비위원장과 당대표를 역임했지만 당 내홍 상태로 당대표직을 상실했는데요. 어쨌든 허은아로서는 말이죠. 자기가 비례대표를 상실하는 것까지 감수하면서 당을 나와서 개혁신당으로 들어갔단 말이죠. 그 정도로 이준석과 어떻게 보면 한 대를 탔는데 이렇게 개혁신당에 가고 나서 이준석한테 배신을 당하고 이준석한테 팽을 당하는 상황이 됐죠. 그래서 허은아는 지금 온열의 서리가 내리고 있는 겁니다. 허은아 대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23일 투데이 코리아와 인터뷰에 앞서서 개혁신당 탈당을 선언했는데요. 개혁신당 탈당을 선언하고 나서 투데이 코리아와 인터뷰를 했는데 거기서 이준석은 자기 이득 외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이길 수밖에 없다고 운을 뗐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에 대해서 평을 하기를 이준석이라는 사람은 자기 이득 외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진짜 개혁 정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개혁신당 탈당과 대선 출마 선언을 준비했다. 그러니까 개혁신당이라고 하지만 말만 개혁신당이고 실제로는 개혁을 하지 않는 당이 바로 이준석 당이라는 거죠. 근데 이준석이는 자기 그야말로 정치, 자기 이익 이거 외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오히려 허은아는 그런 이준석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진짜 개혁정치를 이제 보여주겠다는 건데요. 원래 개혁신당에서 말이죠, 꿈꿨던 개혁정치의 방향들이 있었는데, 자기 이제 개혁신당에 가가지고서 꿈을 꿨던 그런 어떤 방향들이 있었는데 이준석 때문에 가짜가 돼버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대 양당이 따라하고 싶을 그런 정책들을 선보여서 진짜 개혁정치가 무엇인가를 알리고 싶었다. 그러니까 자기는 개혁신당의 비례대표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버려가면서까지 개혁신당을 이준석과 함께 한 것은 개혁신당을 통해서 하고 싶은 개혁이 있었고, 그리고 진짜 개혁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준석 때문에 모든 것을 망쳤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개혁신당에 더 이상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이준석이가 개혁신당을 사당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사당에 더 이상 계속해서 존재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개혁정치가 진짜 어떤 것인가를 알리고 싶었다. 그것이 탈당의 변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3지대라고 얘기하면서 나오는 모습들이 다 가짜였고, 개혁신당 말이죠. 이를 가짜라고 명확하게 얘기할 필요가 있었다. 후배와 청년들이 이를 보고 개혁정치를 다르게 받아들일까봐 두려웠다. 다시 말하면 개혁정치를 한다면 진짜 개혁정치를 해야 되는데 말만 개혁정치를 하고 사실상의 반개혁정치를 했기 때문에 후배와 청년들이 이걸 보고 뭘 배울까 두려웠다는 거죠. 허은아 전 대표는 지난해 말부터 시작된 개혁신당 내 갈등으로 인해서 이준석 후보에 대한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개혁신당 갈등을 겪으면서 이준석이 어떤 사람인지, 이준석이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알게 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준석이 제일 잘못한 것이 자신이 공정을 외치면서 후배들의 사다리를 걷어찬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공정을 외치고 자기는 선배들한테 자꾸 기회를 달라고 그러고 공정하게 해달라고 하면서 자기는 막상 후배들의 사다리를 걷어차버렸다. 사이 재보궐선거에 나서고 싶은 후배 정치인의 앞길을 막으면서 개혁신당은 원외 자유통일당, 정의당도 내는 후보를 전국에 하나도 내지를 못했다. 또 당원 당규를 어겨도 힘만 있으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원외 자유통일당도 내고 정의당도 내는 그 후보를 못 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만 이제 그러니까 나가가지고 지만 당선이 된 거죠. 또 당원 당규를 어겨도 힘만 있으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럼 왜 다른 그 젊은이들을 후보로 내지 않았을까요? 아무래도 후보로 내면 돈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준석이는 개혁신당을 자기만의 당으로 만들어가지고 자기 사당으로 만들어가지고 거기에서 지가 국회의원 되고 거기에서 지가 대선 나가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는 여지를 안 주는 거죠. 다른 사람들한테 룸을 안 주고 오로지 자기만 거기서 그야말로 해먹으려고 그러는 거죠. 자기가 그 당에서 주인 노릇하면서 그 모든 것을 자기를 위해서 이 당이 존재하는 것처럼 오히려 그렇게만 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또한 이준석을 좋은 대선 후보로 키우고 싶었고 완벽하지 못한 부분을 주변 사람이 내가 채워주리라 생각했다. 그런데 곁에서 지켜보면서 너무 놀랐다. 내가 이준석이라는 사람을 잘못 봤구나. 그의 채측근인 김철근을 사무총장에서 해임하고 나서부터 그가 내게 저지른 행동들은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다. 다시 말해서 김철근이라고 하는 자가 이준석을 따라다니면서 채측근으로서 하는데 여기 문제가 있어갖고 허은아가 여기를 해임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자 이준석이가 허은아에게 저지른 그런 행동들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허은아는 이준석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번 대선에서 이길 수밖에 없다라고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준석을 너무 잘 알지만 이준석은 저를 모른다. 군림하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랫사람에게 관심이 없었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길 수밖에 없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준석이가 허은아를 아랫사람처럼 대하면서 지가 군림을 했다는 것을 지금 허은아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림한 자는 밑에 사람을 잘 모른다. 자기는 군림을 당하면서 이준석이 어떤 사람인가를 속속들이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허은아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던 허은아를 국민들께서 지지해 주신다면 이준석도 거대 양당도 반성하게 될 것이다. 제3지대 대표주자로서 이준석을 반드시 이기는 것은 물론이고 그 이상의 성과도 거둘 자신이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허은아가 이번에 대선에, 말이 그렇지 대선에 나온다는 것이 이게 쉬운 얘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준석이가 지금 개혁신당으로 대선에 나가는 걸 보면서 이준석을 잡기 위해서 내가 나갈 수밖에 없다. 그건 하나의 사명감이다. 그래서 나간다. 그러니까 이준석만 아니었다면 허은아는 대선에 나오지 않았겠죠. 이준석이가 대선에 나가가지고서 말이죠. 그야말로 개혁신당을 사당화하면서 자기만의 이익을 취하는 걸 보면서 이준석만은 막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자기는 이준석을 이길 자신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허은아가 출마의 변을 얘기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 출마의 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타도 이준석이죠. 이준석을 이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준석이는 사실상 후배들이라든지 아무에게도 관심이 없고 오로지 자기와 자기 정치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정치를 하면 안 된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허은아는 지금 타도 이준석을 지키면서 지금 타도 이준석을 외치면서 지금 출마를 선언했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 출마 선언이 굉장한 어떤 결심인데요. 이와 같이 허은아가 출마 선언을 하게 된 것은 결국은 이준석의 분탕 정치, 이준석의 나홀로 정치, 이준석의 자기만을 위한 정치, 이거를 얘기하는 거고, 이준석이는 사실 자기가 공정을 외치면서 오히려 공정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준석의 나이만 지금 뭐 40살이나 어쩌고 하지만 사실상 이준석은 구태 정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허은아의 뭐 정치 방향이라든가 정책이라든가 그런 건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준석을 정확히 보고 이준석을 타도 외치는 것은 대한민국에서 필요한 일이고 대한민국 정치를 위해서도 필요한 일입니다. 허은아 화이팅입니다. 강신업TV입니다.